친구들, 이제 조용히 쉿! 눈 감고 예배기도 시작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이 예배를 통해서 정말 우리가 변화되게 도와주시고 오직 주님만 이 영광 받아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친구들, 이제 다 같이 자리에 일어나 신나게 율동하며 찬양할게요.
끌끌끌 끌끌끌 아기 돼지 따라 찬양해요. 꿀꿀 꿀꿀 뿌뿌뿌뿌 아기 코끼리 따라 찬양해요. 뿌 뿌 빠바빠바 나도 찬양드려요. 하나님 우리들의 기뻐하시죠. 떼구르 떼구르 아기 팬더 따라 찬양해요. 떼굴 떼굴 쭉쭉 나무늘보 따라 찬양해요. 쭉쭉 끌끌끌 끌끌끌 아기 돼지 따라 찬양해요. 꿀꿀 꿀꿀 뿌뿌뿌뿌 아기 코끼리 따라 찬양해요. 뿌 뿌 빠바빠바 나도 찬양드려요. 하나님 우리들의 기뻐하시죠. 떼구르 떼구르 아기 팬더 따라 찬양해요. 떼굴 떼굴 쭉쭉 나무늘보 따라 찬양해요. 쭉쭉 떼구르 떼구르 아기 팬더 따라 찬양해요. 떼굴 떼굴 쭉쭉 나무늘보 따라 찬양해요. 쭉쭉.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을 놓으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 땅에 사랑을 놓으신 예수님처럼 사랑하며 살래요. 예수님 우리들을 보시며 참 잘했구나 칭찬하시죠. 예수님 사랑하는 어린이, 예수님 따라가는 어린이, 예수님 닮아가는 어린이, 예수님이 기뻐하는 어린이.
이제 모두 자리에 앉으세요. 두 손 모으고 두 눈 감고 기도할게요. 하나님 아버지, 이 예배를 오직 주님만 받으시고 예배를 통해서 우리 아이들을 변화시켜 주세요. 아이들 한 명 한 명 눈동자와 같이 지켜주시고 코로나로부터 늘 안전하게 해주세요. 그리고 지혜롭고 건강하고 씩씩하게 잘 자랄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믿음의 어린이들 되게 도와주세요. 아이들 정말 주님, 다니엘과 같은 사람으로 키워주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오늘의 성경 말씀 읽을게요. 그 굴 가까이에 이르러서 왕은 슬픈 목소리로 외치며 다니엘에게 말하였다.
살아계신 하나님의 종 다니엘은 들으시오. 그대가 늘 섬기는 그대의 하나님이 그대를 사자들로부터 구해 주셨소.
다니엘 육 장 이십 절 말씀.
다니엘을 아꼈던 왕이 다니엘에게 묻는 거예요. 당신의 하나님이 당신을 사자들로부터 구해 주었냐고요. 어떻게 되었는지는 설교를 통해 보세요.
샬롬 친구들. 어? 여보세요? 네, 알겠습니다. 오늘은 다니엘에 대해서 가르쳐 주래요. 우리 친구들 한번 이름을 크게 따라 외쳐볼까요? 다니엘! 다니엘! 근데 다니엘이 누구예요? 다니엘은 하나님을 아주 잘 믿던 이스라엘 소년이었어요. 그런데 다니엘이 열네 살쯤 정도 되었을 때 이웃 나라인 바벨론이 쳐들어와서 다니엘을 포로로 끌고 갔어요. 포로가 뭐예요? 포로는 노예나 하인 같은 거예요. 다른 나라에 포로로 끌려가면 그 나라에서 시킨 대로 하지 않으면
죽을 수도 있어요.
어, 너무 무섭죠? 그럼 지금부터 다니엘에게 직접 이야기를 들어볼게요. 다 같이 다니엘 성경 인형극 속으로 고고!
유치부 친구들 안녕. 내 이름은 다니엘이야. 헤이, 우리나라 이스라엘이 망해서 난 바벨론의 노예로 끌려왔어. 난 이제 노예가 됐기 때문에 시키는 대로 하지 않으면 죽을 수도 있단다.
다니엘, 우리가 잡혀온 이 나라는 하나님을 믿지 않아. 그런데 우리가 하나님을 믿으면 살기 힘들걸. 우리 그냥 대충 하나님 믿자.
안 돼. 난 그럴 수 없어. 친구들, 난 하나님을 언제까지나 열심히 믿을 거야. 아무리 힘들고 아무리 어렵고 아무리 무서워도 나는 하나님을 열심히 잘 믿을 거야. 오직 하나님을 위해 살 거야.
친구들, 다니엘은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서도 열심히 하나님을 믿었어요. 그리고 아무리 힘들어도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 말씀대로 살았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다니엘에게 무엇을 주셨는지 알아요?
지혜를 주셨어.
다른 사람들보다 훨씬 지혜롭고 똑똑하게 만들어주셨어. 그런데 내가 포로로 끌려온 바벨론이 페르시아한테 또 지게 되었거든. 페르시아는 아주 강한 나라였지. 그 페르시아의 왕이 나의 지혜를 좋게 봐서 나를 총리로 삼았어. 오, 하나님! 제가 어떤 상황 속에서도 하나님을 포기하지 않았더니 하나님께서 나를 총리로까지 세우셨군요. 감사합니다. 야, 페르시아라는 나라의 총리가 된다는 건 엄청난 일이에요. 우리 친구들 잘 모르겠지만 음, 미국이라는 큰 힘이 센 나라에 노예로 끌려간 사람이 미국의 부통령이 되는 거나 마찬가지예요. 짐작이 안 가겠지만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엄청 높은 지위로 올리셨어요. 그런데 그 페르시아의 원래 신하들이 이 다니엘을 시기 질투하기 시작했어요. 페르시아 나라 사람도 아닌데 노예로 끌려온, 끌려온 자가 자기들보다 높은 지위에 올라가니까 그래서 다니엘을 없애버릴 계획을 짜기 시작했어요. 자, 그 뒷이야기는 지금부터 성경 만화로 볼게요. 다 같이 따라 외쳐볼게요. 다니엘 성경 만화 속으로 고고!
다니엘은 새로 등극한 다리오 왕이 다스리는 나라에서 살고 있었지. 다니엘과 다리오 왕은 사이가 좋았어. 하지만 다니엘과 왕의 우정을 시기하는 사람들도 있었단다. 그들은 다니엘을 해치울 계획을 세웠지.
폐하, 앞으로 한 달 동안은 폐하 외에 다른 신을 경배하지 못하도록 하는 명령을 내려주실 것을 청하옵니다. 누구든지 이 명령을 어기면 사자굴에 던져놓도록 하겠습니다.
왕은 명령을 내리는데 동의했지. 하지만 한 사람은 그 명령을 따르지 않았어. 다니엘이었어. 다니엘은 왕을 존경했지만 왕이 단지 사람일 뿐이란 걸 알고 있었거든. 신앙심 깊은 유대인이었던 다니엘은 언제나 그랬던 것처럼 매일 서쪽의 예루살렘을 바라보며 하나님께 기도를 올렸단다.
폐하의 유대인 친구 다니엘이 감히 폐하를 배신했습니다. 다니엘은 어명을 어기고 계속해서 자기가 믿는 신에게 기도를 하고 있답니다.
다니엘을 체포하라. 너의 하나님이 구해주시기를 빈다.
다리오는 밤새 잠을 이루지 못하며 친구를 걱정했지. 다리오는 친구가 사자들에게 잡아먹혔을 거라고 생각했어. 하지만 사자 굴 안을 들여다보니
다니엘, 너의 하나님이 너를 구하셨느냐?
만수무강하십시오, 폐하. 저는 죄를 짓지 않았습니다. 하나님께서 사자들의 입을 막아주셨습니다.
다리오는 음모를 꾸몄던 사람들을 잡아들였지. 왕의 명령은 취소되고 사람들은 다시 우리 하나님께 기도할 수 있게 되었단다.
친구들, 잘 봤어요? 다니엘을 질투한 신하들이 법을 만들었어요. 그 법은 한 달 동안 왕 말고 다른 신에게 공개적으로 기도를 하는 사람은 엄청 굶주린 사자들이 득실득실한 굴에 던져버린다는 무서운 법이었어요. 그런데 그 법이 만들어져도 다니엘은 공개적으로 계속 하나님께 기도했어요. 다니엘은 무섭지 않았을까요? 다니엘의 말을 지금부터 들어봐요. 아, 친구들아, 나도 엄청 무서웠었어. 그렇지만 하나님을 향한 나의 믿음을 꺾을 수는 없었어. 내가 어떻게 하나님을 잊을 수 있겠어? 내가 죽는다 해도, 사자굴에 던져진다 해도 나는 하나님께 매일 예배하고 매일 기도해야만 했어. 난 하나님을 사랑하니까 말이야.
그런데 내가 사자굴에 던져졌을 때 사자들은 나를 잡아먹지 않았어. <laughs> 하나님께서 천사들을 보내주셔서 사자들의 입을 막은 거야. 하나님, 감사합니다.
다니엘, 정말 너무 놀라운 일을 겪었던 것 같아요. 그죠?
맞아. 기적이야, 기적. 하나님께서 나를 살리셨네.
다니엘이 사자굴에서 살아난 것을 보고 많은 사람들이 놀랐어요. 그리고 하나님께서 다니엘을 지켜주신 것을 알게 되었죠. 하나님은 진짜 신이라는 것도 알게 되었어요. 우리 친구들, 우리 친구들도 다니엘처럼 굳건한 믿음을 가져보세요. 세상 사람들이 유혹하고 타협하라고 말할지라도 절대 믿음만큼은 양보하지 마세요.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버리시면 안 돼요. 세상 사람들과 구별되어서 하나님을 향한 믿음을 똑바르게 굳건하게 지키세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우리 친구들을 지켜주시고 또 우리 친구들을 쓰실 겁니다. 다니엘처럼요. 자, 아무리 어렵고 힘든 일이 있어도 오직 하나님! 따라 외쳐볼까요? 오직 믿음! 오직 믿음으로 나아가세요. 힘들수록 유혹이 올수록 더 하나님을 붙잡으세요. 사자굴에 던져진다 해도 하나님을 향한 믿음 포기하지 마세요. 하나님께서는 모든 것을 주관하시기 때문에 우리 친구들을 항상 선한 길로 인도해 주실 거예요. 그럼 다 같이 크게 외쳐볼게요. 오직 믿음으로!
오직 믿음으로
하나님을 섬기자!
하나님을 섬기자! 친구들아! 세상 사람들과 타협하지 말고 세상 사람들에게 물들지 말고 굳건한 믿음으로 살아가길 바래. 안녕!
그럼 기도하고 마칠게요.
하나님 아버지, 우리 유치부 친구들이 다니엘처럼 세상 사람들과 구별된 믿음을 가지게 해주세요. 그래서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사람으로 자라날 수 있도록 도와주세요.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주기도문, 주기도문, 주기도문. Let's go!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의 임하옵시며 뜻이 하늘에서 이룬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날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옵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 지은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요 우리의 죄를 사하여 주옵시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옵시고 다만 악에서 구하옵소서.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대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오나이다. 아멘.